장애자녀를 위한 양육정보 어디에서 얻을 수 있을까? 우리 아이 장애를 고려한 적절한 교육기관은 어디에 있을까? 장애자녀를 둔 부모님들의 다양한 고민. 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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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맘. 따뜻한 부모의 마음을 담은 온맘 사이트를 준비했습니다. 국립특수교육원에서 운영 중인 온맘 사이트는 장애자녀 부모 지원 종합 시스템으로 영아기부터 성인기까지 자녀의 양육과 교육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온맘 사이트는 온맘 소개, 새소식, 온맘TV, 온맘 교실, 교육복지제도, 기관정보의 메뉴가 있습니다. 우선 새소식에서는 장애자녀 교육 및 양육 관련 새소식, 관계법령 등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온맘TV에서는 장애자녀와 부모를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영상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온맘교실에서는 영유아기, 학령기, 성인기의 생애주기별로 가이드북을 제공하고 건강한 생활습관과 영양관리 방법을 제공하고 있으며 긍정적 행동 지원을 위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양육 스토리에서는 온맘을 실제로 활용해본 부모님들의 이야기로 구성되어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식습관으로 건강관리가 필요했던 우리 아이에게 온맘 요리활동 콘텐츠는 참으로 유용했습니다. 친숙한 메뉴들을 아이와 함께 요리하고 영양노트를 활용해 식단관리까지 할 수 있었답니다.
이외에도 생애주기별 주요 제도와 정책을 소개하고 기관정보 메뉴에서는 교육, 복지, 의료를 포함한 다양한 기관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검색창에 온맘을 검색하거나 www.nise.go.kr 온맘으로 접속할 수 있습니다. 또는 국립특수교육원에서도 온맘으로 접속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의 행복한 성장을 위한 유용한 정보, 온맘에 있습니다.